이제 히트곡이 많으니까 한 곡 한 곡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연하의 남자, 화장을 지우는 여자, 땡벌까지 한번 신나게 달려볼 텐데 괜찮겠습니까? 근데 땡벌 할 때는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그 연습 한번 하고 가야 돼요. 그 노래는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야 됩니다. 난 이제 지쳤어요 땡. 아니 제가 땡 할 때는 하지 말고 마이크를 대면에 땡은 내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중에 하는 겁니다. 네. 땡자도 땡벌 이러면 안 되고 땡벌 이렇게 하셔야 돼요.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. 그래도 좀 양이 안 차. 더 땡자가 땡 이 소리가 나와야 돼.
함께하는 방송 지금 현재
땡 땡만 시작. 조금 울리게 땡 이렇게 시작.
강북구에 있는 4대4 경내에서 술과 인생 TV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
여기 어디 몇 분이 잘하시는데 그거 잘했다고 생각하신 분만 시작.